한 달 만에 -5kg 진짜 빠진 쿠팡템 3선. 이 다이어트 프로틴 쉐이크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단백질 보충제를 자주 먹는데 아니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쉐이크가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보통 단백질 보충제는 맛이 별로라서 꾸준히 먹기 힘든데 이 쉐이크는 진짜 대박인 게 파우치 타입이라 휴대성도 좋고 물만 넣고 흔들어주면 바로 마실 수 있어 너무 편하더라고요. 더 대박인 건 유통기한이 2027년까지라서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. 40g씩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매번 양 조절할 필요도 없고 가볍게 챙기기 좋아요. 진짜 이 프로틴 쉐이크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브로콜리 믹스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요리를 좋아하는데 아니 손질된 채소를 이렇게 간편하게 즐길 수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많은 분들이 손질하는 게 번거로워서 채소 먹기를 꺼리시잖아요. 그런데 이 브로콜리 믹스가 진짜 대박인 게 1kg으로 넉넉한 양에 이미 손질까지 되어 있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냉동이라 보관도 쉽고 유통기한이 2028년까지라니 정말 오랫동안 두고 먹을 수 있더라고요. 브로콜리와 절단 당근이 섞여 있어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은데 냄비 하나만 있으면 쉽게 조리가 가능해서 바쁜 일상에서도 영양 가득한 식사를 챙길 수 있어요. 진짜 이 브로콜리 믹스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레몬즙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레몬을 좋아하는데 아니 유기농의 100% 착즙이라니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많은 분들이 레몬즙을 찾지만 인공 첨가물 때문에 꺼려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런데 이 레몬즙은 진짜 대박인 게 완전 유기농이라 건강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더라고요. 실온 보관도 가능해서 냉장 공간도 절약할 수 있고요. 총 560g으로 넉넉하게 두 병이나 제공되니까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어 더 좋았어요. 샐러드 드레싱이나 음료에 넣어 마시면 상큼함이 확 살아나고 무엇보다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진짜 이 레몬즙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